계약금을 분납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만약에 양도세 비과세를 못 받았다. 이거 정말 청천벽력 같은 어, 그런 뉴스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연인지, 어, 그리고 관련 내용이 뭔지, 그리고 여기 기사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해당 유권 해석을 제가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매일경제에서 가져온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이었고요. 제가 며칠 전 이 기사를 보고 정말 깜짝 놀라서, 그때 제 기억이 주말로 기억을 하는데, 휴일로 기억을 하는데 이걸 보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저희 텔레그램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공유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계약금을 분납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금 폭탄? 이 년 거주 양도세 면제가 완납일 기준이라고 하는데, 자, 정부 완납일이 기준이라고 유권해석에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봅시다. 여러분들이 감정이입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가 무주택자다. 그리고 청약으로 인해서 분양권이 당첨이 됐다. 피를 주고 샀다. 딱 감정이입하는 겁니다. 게다가 서울입니다. 어, 아주 좋은 상태인데 여기에 어떤 폭탄을 맞을 수가 있다. 어떤 상황이 있겠어요? 한번 봅시다. 무주택자 A씨는 이천십칠 년 팔월 서울 은평구 B아파트 청약에 당첨돼서 분양권 계약을 했다. 그가 계약한 직후에 팔이 부동산 대책에 발표돼서 대책 이후 조정 대상 지역에서 매입한 주택은 이 년간 살아야 양도세를 면제한다는 조항이 생겼다. 이거 너무 좀 뻔한 거 아닙니까? 팔월 일일 날 계약을 했겠죠. 왜냐하면 그 직후에 팔이 부동산 대책에 나왔으니까. 그쵸. 팔월 일일 날 서울 은평구에 계약을 한 아파트를 찾아보시면 어떤 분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 사이 A씨는 직장 때문에 서울을 떠나게 됐지만 별 걱정 안 했다는 거죠. 어차피 나는 거주요건 안 들어가도 되니까 비과세 될 거야. 정부가 제도의 소급 적용을 우려해서 제도 발표 전에 계약했고 계약금을 지불한 당시 무주택자인 사람에게는, 무주택자인 사람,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세대 기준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무조건 거주요건이 다 빠지는 게 아니고 세대 기준 무주택인 상태에서 청약에 당첨이 되고, 청약에 당첨이 된 상태에서 계약서를 쓰고 계약금을 지급을 해야지 거주요건이 안 들어가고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여기 사례 나온 무주택자 A씨는 어, 괜찮아, 나는 거주요건 없어도 비과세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자, 하지만 최근 아파트 매도를 고려하던 A씨는 세무서에 문의했다가 충격을 받았다. 양도세를 면제받으려면 이 년 보유가 아니라 이 년 거주를 채워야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 A씨가 계약금을 분납했다는 점이 문제였다. 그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전에 일 차 계약금, 구월에 이 차 계약금을 치렀다. A씨는 계약금을 분납하면 구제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를 어디에서도 못 들었다면서 정부에 민원을 넣었다가 유권해석 결과라고만 들었다.
황당하죠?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 팔월에 그 뜨거웠던 여름에 저는 생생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날 팔 회 대책 때 저 강남에서 강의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서울의 새 아파트 당첨이 돼서 굉장히 좋았을 텐데 이 년 보유만 해도 다행히 비과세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집을 팔려고 봤더니 거주를 해야 비과세가 가능하대요. 충격이죠. 그렇지만 너무 충격 안 받으셔도 돼요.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결론은 안 팔면 됩니다, 이거. 그리고 서울 신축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 굳이 팔 필요 없다. 음, 근데 이제 뭐 본인 사정이 있으니까 팔아야 되나 보죠. 자, 그 이야기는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하고, 하기도 하도록 하고요. 해당 내용이 왜 거주를 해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최근 계약금을 분납했을 때 양도세 감면 기준에 관한 유권 해석이 나와서 시장의 파장이 예상된다. 정부는 개별 사례가 다양해서 모든 상황을 포괄해 안내할 수 없다. 자, 요즘 최근에 어, 일이육이라든지 유권 해석이라든지 이런 식의 멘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우리 지난번에 그 출연해 주셨던 명사초청 특강에 나오셨던 그 최한규 어, 세무사님도 그때 한번 나와서 말씀해 주셨죠. 그러니까 쟁점 관련해 가지고 이런 내용 보고 있는데 특히 정부에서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응당 이해는 됩니다만은 우리 납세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황당한 거죠. 힘든 거죠. 자, 수요자에게 너무 불친절한 행정 편의적 발상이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된다라고 이제 매일경제에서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딴 규제 때문에 양도세 관련 기준이 누더기가 된 상태에서 그 피해가 고스란히 납세자인 국민 몫이 됐다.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좀 동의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좀 너무 안타깝죠. 자, 구일 기획재정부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정부는 계약금 분납 시 양도세 감면 기준일은 납부를 마친 날짜로 결론을 냈다. 양도세 기준일을 사이에 두고 계약금을 두 차례 나눠서 납입했으면 바뀐 양도세 규정을 따라야 된다는 거다. 결국 계약금이 일 차, 이 차에 의해서 분납을 했을 경우에 그때 실제 취득한 기준을 계약금 일 차로 보는 게 아니라 계약금 완납일로 본다는 거죠. <laughs> 자, 이 같은 소식에 부동산 인터넷 카페 등에서는 혼란이 일었다. 이 년 거주 요건을 채우지 않아도 된다고 여겼던 수요자들에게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인데 피해자들은 대부분 정부에서 관련 규정을 제대로 안내하지 않았다며 불만을 터뜨렸다. 저도 이건 처음 봤어요. 정부는 과거에 비슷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안내하지 않았던 설명이다. 사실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에, 과거 비슷한 사례가 있어서 따로 안내하지 않았던 게 맞는 말인데 문제는 이걸 알고 있는 일반인이 누가 있습니까? 에, 심지어 전문가 세무사 분들조차도 관련 업무를 하신 분이 아니시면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어요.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천팔 년 분납 계약금 인정 여부를 놓고 선고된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교부자가 계약금, 잔금 또는 전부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한 계약금 계약은 성립하지 아니한다고 판결했다는 건데, 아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대법원 판결 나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거를 알아야 되나요? 아, 물론 제가 알기로는 저 유럽 프랑스인가? 어, 그런 나라는 몇몇 나라에서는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은 어, 정말 전 국민이 좀 관심을 갖고 어, 관련해가지고 막 그 토론도 하고 그런 분위기가 막 정착돼 있대요. 프랑스 맞을 거예요. 그 바칼로레아라고 하는 그 뭐죠? 대입 논술 시험 있죠. 예, 그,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이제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건가 이제 그러면은 대법원 판결까지 알고 이제 집도 사야 되는? 그건 좀 과한, 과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는 그쪽 나라 문화고 우리는 우리나라만의 문화가 있잖아요. 자, 그렇지만 전문가들은 선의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라도 정부가 좀 더 세밀하게 관련 규정을 안내했어야 된다고 지적한다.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동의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겠죠? 자, 일례로 조정대상 지역 전에 분양권을 사는데 입주자 등기 당시 조정대상 지역이 됐다면 어떻게 되냐는 질문에도 세금 관련 사이트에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다. 정부는 이에 대해서 실거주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해석을 했는데 반대로 조정지역 지정 당시 매입한 분양권은 이후 해제돼도 양도세 규정은 종전 규제를 그대로 적용받는다고 어, 결론 지었다. 어, 이렇게 아주 복잡한 사례들이 많다는 거죠. 자, 일단 여기에 관련돼서 에, 해당 유권 해석을 볼 건데 그 전에 앞서서 도대체 이게 뭔 소리냐, 어, 도대체 이게 뭔 소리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죠. 예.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어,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천십칠 년 팔 일 대책입니다. 이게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좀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이 굉장히 좀 상징적인 숫자지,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지역, 실거주하고 있는 지역은 각각 조정대상 지역이 되는 날짜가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해당 날짜를 좀 꼭 따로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팔, 팔월 이일이 아닙니다. 자, 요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에 취득을 했다면은 비과세를 받는 데 있어서 거주를 안 해도 되고, 요 이후에 취득을 했다면은 이때는 거주를 해라, 해야 비과세가 된다. 자, 요건 다 아시죠? 요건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예외가 나오는 거죠. 예외가. 자, 어떤 예외가 나옵니까? 바로 분양권이 나오죠. 분양권. 분양권. 자, 분양권은 주택이에요? 아니에요? 주택이 아니죠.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죠. 아, 물론 이제 올해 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양도세 주택수에서 들어가지만 엄밀히 말해서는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라는 거예요. 권리. 이 분양권은 주택이 아니라 권리다. 자, 그러면 예외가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이런 상황이 나오겠죠. 나는 이때 청약에 당첨이 됐어요. 아니면 피 주고 산 거지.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보통 한 이, 삼 년 걸리지 않습니까? 주택으로 되려면은. 그래서 이제 등기가 되는 요때 이제 주택으로 이제 비로소 변한 건데, 엄밀히 말해서 세법 기준에서 이 해당 분양권이 주택으로 바뀐 시점은 요 시점이에요. 요 시점. 요 등기하는 이 시점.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아니, 내가 청약에 당첨돼서 좋았는데 팔 이 대책이 나올 줄 내가 예상을 했나? 아니, 그러고 나서 이 등기일 기준으로 이걸 적용시켜버리면은 내가 이에 따라서 거주를 해야 된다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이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중요한 게 이게 예외라는 겁니다. 예외적으로 계약서 작성을 하고 계약금을 지급을 하고, 마지막 이게 중요하죠. 무주택 세대라면, 아, 그러니까 세대 기준으로 주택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요건을 만족하면은 거주를 안 해도 비과세가 된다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근데 이거 말하는 것도 제가 지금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어렵죠? 자, 일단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혹시 어려우셨으면 조금 뒤로 가게 하셔서 다시 보셔야 돼요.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팔 이 대책 전에 계약을 하거나 분양권이 당첨됐다면 원래 기준은 잔금일, 등기하는 날, 요 날이 취득일이 맞는데 선의의 피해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어떤 불, 불합리한 피해자가 나오는 걸 막기 위해서 당첨일 또는 계약일로 돌아가가지고 계약서 작성을 하고 계약금 지급을 하고 무주택 세대였다면은 거주만 해, 거주를 안 하고 보유만 해도 비과세 해주겠다 이거예요. 어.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다시 보는 거죠. 어, 그러면은 무주택자 A씨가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이일 전에 계약, 분양권 계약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팔월 이일 이후에 이제 잔금 치러가지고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팔월 이일 전에 계약 일 차, 그리고 팔월 이일 넘어서 이 차 계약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요게 문제가 된다는 건데, 어, 제가 이제 관련 내용이 어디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제 국세법령정보시스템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검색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국세법령정보시스템이라는 거고요. 검색창에서 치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통합 검색에서 분납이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쭈르륵 나와요. 아니, 이게 뭐야. 합계가 천삼백사나 나오네. 이 천삼백사 개를 내가 어떻게 봐요? 그럼 양도세 이걸 클릭을 해보는 거죠. 양도세 이걸 클릭을 해보고 여기에서 최근 날짜순, 최근 날짜순으로 한번 쭉 봤더니 아, 비슷한 게 요 놈인 것 같아. 요 놈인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쭉 가져온 거죠. 자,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걸 한번 보겠다. 요걸 한번 보겠다. 아우. 자, 글자를 좀 키우고 봅시다. 요 놈 맞는 것 같아요. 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거주요건에 대한 경과 규정 적용. 어, 아무튼 요지가 뭐냐면은 요걸 보시면 되는데, 소득세법 시행령 부칙 요, 요 제이 조 제이 항 이 호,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예외적으로 봐주는 그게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완납한 사실이 증빙서류에 의해서 확인되는 주택을 말하는 거다. 그래서 해당 주택의 거주자가 속한 일 세대가 계약금 지급일 현재 주택을 보유하지 아니하는 경우로 한정한다. 요게 무주택 세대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대 기준으로 주택이 한 채라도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청약 당첨되고 했다면은 비록 팔월 이일 전에 계약금 지급하고 계약서 작성했다 하더라도 그때는 거주요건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무주택 세대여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요 말이죠. 계약금을 완납한 사실이 증빙서로 확인된다. 어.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사실관계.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이일 조정대상지역 소재 A 분양권 공급계약서 작성 후 일 차 계약금 납부. 그러니까 칠월 이십, 이십일 요 당시에는 조정대상지역이 아닐 텐데 팔월 이일 그때부터일 텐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 A 분양권에 대한 이 차 계약금 납부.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어떻게 됐냐면은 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기준으로 조정대상 지역이 됐는데 그 전에 계약금 일 차를 냈고요. 그 이후에 계약금 이 차를 냈는데 요때가 계약금이 완납된 시점인가 봐요. 그래서 납세자는 아니 나 계약금 일 차 했으니까 이때 아니에요? 이때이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 전이니까 보유만 해도 비과세라는 것이고, 과세당국은 뭔 소리야. 계약금을 다 완납해야지. 그러니까 거주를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두 개가 서로 지금 충돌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일단 저는 여기서 좀 황당했던 게, 아, 계약금 일 차, 계약금 이 차 이런 것도 있나 봐요. 아, 저는 이제 사실 청약은 그냥 포기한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도에 그냥 내 집 마련 구축으로 마련했고 담보대출 끌어서 마련했고 그 뒤로 이제 계속 주택임대사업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를 추가로 했기 때문에 청약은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보통 통상 계약, 계약을 할 때 이렇게 하지 않나요?
이때 계약금 지급을 하고, 요때 중도금을 내고, 중도금은 편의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요거 잔금 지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계약금이 예를 들어서 일억이다. 뭐 한 십억짜리 살 때, 이것도 계약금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 통상 십 퍼센트지 꼭 십 퍼센트 할 필요는 없어요. 오 퍼센트 해도 되고 이십 퍼센트 해도 되고 십오 퍼센트 해도 되고, 이거는 계약 자율의 원칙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일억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먼저 하고 나중에 구천만 원 한다. 그럼 통상 이거 가계약이라고 여러분들이 하죠. 가계약이란 말 없어요. 예, 계약금의 일부라는 말로 하셔야죠. 예, 가계약은 여러분이 나중에 집을 팔 때 혹시라도 계약을 좀 내가 좀 쉽게 깨고 싶을 때 그냥 그때 쓰는 거지, 내가 매수자 입장이면은 계약금의 일부라고 해가지고 들이미셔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손해, 세, 배액배상 보상 받으려면 요 천만 원 계약금 일부가 아니라 요 계약금 일억 자체에 대해서 내가 두 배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매수자라면. 아, 그래서 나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다 이렇게 해서 계약금 한 번 지급하면 끝나니까 어, 뭐 이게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게 이런 경우가 있나 봐요. 이게 이렇게 어, 청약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일 차 계약금, 이 차 계약금 이런 게 있나 봐요. 아, 제 기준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과세당국에서도 계약금을 완납한 시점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예외적으로 봐줬는데 그 계약금 완납 시점이 결국에는 조정대상 지역 지정되고 나서 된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거주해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밑에 뭐 질의 내용 관련 법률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기사에도 나온 것처럼 유사 사례 이런 게 있어요. 유사 사례 이런 거는 이제 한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읽어보시기 바래요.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응. 아이고, 이거 글자 수가 너무 많아서 안 되구나. 응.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너무 억울한데요. 음. 게다가 일반적인 계약 같은 경우는 어, 상호 간의 자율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율에 의해서 할 수가 있지만, 청약 같은 경우에는 해당 어, 시행사에서 그냥 정해진 대로 그냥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그럼 나, 내, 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 이걸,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죠. 첫 번째, 내가 이걸 내용을 다 알고 계약금 완납을 그 전에 좀 해달라 라고 하든지, 아니면 이런 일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시행사에서 앞으로는 계약금 일 차, 이 차 하지 말고 전부 다 한 번에 받든지. 이게 사실 본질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법률 전문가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아까 이렇게 제가 그렸지 않습니까? 이게 계약금 내가 일 차로 넣어버리고, 특히 요즘 같은 상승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계약 파기를 안 당하려면 제가 한 가지 팁 알려드릴게요. 내가 매수자인데 내가 계약 파기를 안 당하려면 계약금을 완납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당 계좌로 중도금이라고 넣어버리면 돼요. 그럼 계약금하고 중도금 이렇게 두, 이 회차 들어가면은 일방적으로 계약 파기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계약금 일 차나 계약금 이 차나 이름만 계약금일 것일 뿐이지 그 실질이 중도금에 해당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그 금액이 너무 작거나 어, 뭐 그러면 좀 문제가 되겠지만, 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칼로 무 자르듯이. 저는 좀 약간 그런 건데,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면은 어, 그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잠깐 말씀드린 그 막 대학원 과제가 약간 좀 이런 것들 가지고 막 싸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저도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해당 기사 내용 숙지하셨고요. 해당 기사 내용에서 나왔던 것처럼 조정대상 지역 지정되기 전에 내가 보유만, 거주 요건이 없이 보유만 하려면은 어떻게 비과세 받을, 보유만 가지고 비과세 받을 거냐, 그 요건 보셨고요. 관련 해석까지 봤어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어, 좀 다른 데에서는 채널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이라고 저는 자부하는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 더 합시다. 어. 자, 이제 무주택자 A씨예요. 무주택자 A씨. 여러분이 무주택자 A씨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중요한 거는 어, 이런 게 나왔을 때 뭐 해당 정책이 불합리하다, 억울하다, 이것도 중요한데 뭐 불만만 가지고 말해봤자 해결 안 돼요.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상황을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래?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그럼 난 어떻게 할까? 어, 차분한 냉철한 이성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주택자 A씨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응. 자, 내가 만약 어, 사례의 A라면, 어, 계속 라면이 생각나네. 죄송해요. 내가 만약 사례의 A라면, 자, 상황을 봅시다. 자, 지금 이분은 어, 수도권 외 지역에서 지금 뭔가 거주를 했던 거죠. 아마 근무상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다른 내용은 없지만 비과세를 지금 받냐 안 받냐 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그 당시에는 주택이 없었을 거예요. 그 뒤로 샀을 수도 있지만 그건 모르겠어요. 어쨌든 확실한 건 뭐예요? 서울 신축을 갖고 있다는 거죠. 서울 신축. 이천십칠 년 팔월에 당첨됐으니까 얘를 지금 잔금을 언제 했지?
잔금은 안 들어가, 잔금 일자는 안 들어갔네요. 그쵸? 그러면 보통 한 이, 삼 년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서울 신축 한 이천십구 년 또는 이천이십 년에 잔금을 했을 거예요. 아, 그럼 완전 새 거잖아요. 완전 새 거잖아요. 서울 신축 오 년 미만 이걸 새 걸 가지고 있는데, 물론 지역도 봐야 되겠지만 이걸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 굳이 안 해도 되지. 굳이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이분은 뭐만 하면 돼요? 나중에 이 년 거주만 채워서 비과세 받을 수 있죠. 다른 게 없다라고 한다면. 아, 물론 신축이기 때문에 구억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이 년 거주만 하고 비과세 받는 것보다는 이 년 거주에다가 거주기간을 더 플러스 해가지고 비과세 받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왜? 어, 그래야지 여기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 이 장특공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결론은 뭐냐면 안 파시면 돼요. 안 팔거나 내가 그냥 들어가서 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길까? 거기는 임차인 나가야죠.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사례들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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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실제 거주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고, 팔려고 봤더니 내가 비과세 받을 수 있는데 왜? 그럼 매물이 잠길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시장에서는 매물이 나올 게 없으니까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조그만 거래가 일어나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현재 여기 살고 계신 임차인분들은 또 다른 데를 알아봐야 되는. 지금 임차인은 좋을 거 아니에요. 새 아파트에 살고 있으니까. 딱 보니까 지금 여기 다음에 돌아오는 만기 이 년째 때 올해 아니면 내년에 딱 나가, 나가야 되겠네. 그러면. 이런 사례가 지금 한두 개, 한두 개겠냐고요. 그쵸? 이해되시죠? 어. 무주택, 이 사례 나온 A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여기 들어가서 오래 사는 게 제일 장땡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어, 근무상 형편상 못 한다고 한다면은 그건 나중에 들어가 살아야죠. 확실한 거는 지금 이 상태에서 팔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어, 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현금이 필요하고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팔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억울한 케이스가 될 수 있는데, 좀 이렇게 좀 느긋하게 길게, 어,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어, 생각, 생각합니다. 이런 사례는 <laughs> 엄청 많죠. 예. 일 주택자 고가주택 비과세 구억 초과에 대한 장특공도 거주를 어떻게든 많이 해야지 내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자, 어떠셨어요? 어, 채널 제네, 똑똑해지는 방송 채널 제네시스박에서는 단순히 기사만 정보 전달하지 않습니다. 해당 기사에 숨어있는 뜻까지 보고요. 관련된 유권해석까지 찾아봤고요. 기사에 나오는 사례 당사자라고 한다면 나라면 어떻게 할지 한번 재테크 관점에서, 자산관리 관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주택자 A씨 계신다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피드백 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라고.
자, 요렇게 어, 관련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은, 혹시라도 내가 청약에 당첨이 되거나 전매를 했는데 이 경우에는 계약금이 혹시 이렇게 일 차, 이 차 분납이 되는지 그걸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분납이 된다면 완납일을 기준으로 봐야 되겠죠. 특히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분양권이라면. 일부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청약 분양권 같은 경우로 좀 이게 투자하시거나 자산관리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차피 이제 무주택 상태여야지 비과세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그걸 취-, 취득하시는 거는 비과세는 내가 깔끔하게 포기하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는 분양권이 무조건 칠십 퍼센트 아니면 육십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양도세율이. 지역 불문합니다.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육십육 퍼센트 떼고 난 삼십사 퍼센트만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 되면 뭐 그냥 등기 치지 뭐. 등기 치면 다시 거기서부터 또 주택수, 아, 주택 일자가 카운트 되기 때문에 다시 또 거기서 이 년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이렇게, 에, 묶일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무턱대고 막 아무거나 사지 마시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분양권 처분했는데 올해부터 그 분양권을 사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주택의 최종 일 주택 비과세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시 추가 이 년 보유 또는 심지어 이 년 거주까지 리셋돼 가지고, 어, 스텝이 완전 엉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 알고 하세요. 그러니까 알고 하시면 괜찮아요. 내가 다 감안하고 그래 나 세금 이렇게 낼 거야 라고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모르고 했다가 옆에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거 이제 귀가 팔랑팔랑 돼가지고 모르고 했다가 딱 보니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어, 그런 게 나와버리는 거죠. 그래서 항상 세금 하나만 생각하지 마세요. 어, 내가 할, 할, 살 수 있는, 어, 투자나 자산관리, 재테크 관점에서 생각을 하시면서 많이들 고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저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여기 고정된 <laughs> 댓글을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내일은 조금 더 추워진다고 하네요. 어, 일교차가 큰 요즘이니까 건강관리 더 조심하시고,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저에게 조그만 선물을 하는 그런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식사 다 같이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맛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고 뒤풀이 잠깐만 하도록 할게요. 오래는 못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제네시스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